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는 그 목적과 기준이 분명하고 합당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큰 지출을 했는데 그 지출이 분명한 목적이 있고 합당한 지출이라면 우린 그걸 낭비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목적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큰 돈이 아니고 적은 돈이라도 계획도 없고 목적도 없이 그냥 돈을 썼다면은 그것은 아무리 소액이라도 낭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는 영적인 신앙생활도 분명한 목적과 기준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는 신앙생활의 영적인 목적과 기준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신앙생활이 되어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4년 아홉째 달 곧 기스레월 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그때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다리오 왕 제4년, 이때는 기원전 518년입니다. 기원전 518년에 베델 사람 한 사람이 그의 부하들을 유다에 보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여기 베델 사람이 누군지는 알 수 없지만 그가 부하들을 보냈다 하는 것으로 보아서 지위가 꽤 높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델은 북이스라엘 지역이니 이 사람은 북이스라엘 사람이라는 뜻이겠죠. 북이스라엘 출신의 지위가 높은 어떤 사람이 유다에 있는 스가랴에게 부하를 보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다 하는 걸 보면 신앙생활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가 사람을 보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한 가지 자기가 궁금한 것을 묻습니다. 3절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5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까 하매. 지금까지 자기가 5월 중에 울며 근신했는데 금식을 했는데 계속 그렇게 해야 합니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여기서 울며 근신한 것이 무엇인지는 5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5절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자, 이걸 볼 때 이 베델 사람은 정기적으로 금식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의 응답을 보면은 70년 동안 유다 백성들이 5월과 7월만 되면 금식하고 울며 애통했지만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5월이라고 하는 것은 기원전 586년 유다가 바빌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성전이 불탔을 때가 5월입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망한 망국의 날을 기억하면서 유다 백성들 70년 포로 생활하면서 해마다 5월이 되면 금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7월은 예레미야 41장에 기록되어 있는 사건, 나라가 망한 이후에 미스바에서 영적인 부흥을 꿈꾸고 이끌었던 그다랴가 암살을 당한 때가 바로 7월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나라가 망한 5월과 영적인 지도자가 암살을 당한 7월에 70년 동안 애통하며 울며 금식을 했던 겁니다. 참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요, 전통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너희들이 지금까지 70년 동안 애통하며 울며 금식한 이 모든 종교적인 행위가 누구를 위한 것이냐? 정말 나를 위한 것이더냐? 나를 위한 애통과 금식이 아니지 않느냐? 하고 책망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6절에도 너희가 먹고 마실 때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너희들 먹고 마시는 것도 너희를 위한 것이었고 금식을 한 것도 오직 너희 자신을 위한 것이지 않느냐 하고 정곡을 찔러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사람들은 어떤 종교적인 행위와 영적 행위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사람을 위한 것인지 분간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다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목적과 기준을 가지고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오늘 새벽에 우리가 이 말씀 읽으면서 스스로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것, 오늘 하루 믿음 생활하는 모든 것이 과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그렇지 않으면 나 자신을 위한 것인지 다시 한번 돌이키고 살펴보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목회자는 그저 호구지책을 위해서 목회를 해서는 안 될 것이고 교회 중직들도 자기의 명예를 위해서 중직 역할을 감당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교회에서 하는 모든 섬김과 봉사의 사역도 나의 종교적인 욕망을 채우기 위한 것이 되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되어야 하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경 도처에서 우리가 살든지 죽든지 내가 주의 것이라고 말하고 있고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모든 걸 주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생활을 할 것인가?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서 무슨 선교나 교회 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기도고, 나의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서 나의 사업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런 눈으로 구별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선교를 위한다고 하면서도 자기 영광을 위해서 일할 수도 있고, 내가 오늘 하루 끼니 때문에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무엇으로 우리가 분별하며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내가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가 아닌가로 분별할 수 있습니다. 내가 기준이 되고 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결정적인 순간에 순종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순종은 내 자존심을 하나님 앞에 꺾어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절대 구하지 않는 것이 은혜입니다. 70년을 금식을 해도 모든 것이 자기 의로, 자기가 잘해서 당연히 받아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주인은 내가 아닙니다. 내 마음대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위대한 일보다 하나님을 정말 믿고 그분을 정말 의지할 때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것입니다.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내가 지금 무엇인가를 이루려고 애쓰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 은혜를 내가 믿고 그 은혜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은 늘 은혜를 구하는 신앙입니다. 그리고 은혜를 구하는 자는 날마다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자입니다. 오늘 새벽 기도 시간이 하나님의 은혜 자리가 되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하루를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스가랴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아무리 70년 동안이나 금식을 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못하는 종교 생활이 될 수 있음을 경고하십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기도와 예배와 섬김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나의 의와 공로가 하나도 없음이 분명히 고백되고 오직 겸손히 무릎을 꿇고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 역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과 신앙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